거기 가기 전에 1구역에 내가 예전에 매매했던 우리 집을 한번 찾아가 보죠.
어, 어, 너무 좋아.
지나온 것 같아. 근데 찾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 그 무허가 건물이거든.
아, 진짜? 아, 여기 부동산에 막 저런 적혀 있네.
내가 무허가 건물을 산 이유가 이 입주권은 나오고 또 가격은 싸고 하니까 이제 그 무허가 건물을 보통 이제 뚜껑이라고도 많이 불러요.
어. <laughs> 왜?
땅은 없고 뚜껑만 있다는 것이.
<laughs>
그러니까 대지 지분은 없고 건물만 있는 건데, 무허가 건물 같은 경우에는 그 무허가 건물 확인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무허가 건물은 재개발 시 입주권이 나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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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 그래서 여기 지금 무허가도 비싸.
야,
서울시 뉴타운 중에 가장 가격이 싼 데가 지금 그 상계 뉴타운.
어, 한 개?
그리고 신림 뉴타운도 여기도 상당히 저렴했는데, 요새 올해 초인가 작년인가 신림 1구역이 조합 설립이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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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는 가격이 여기도 좀 많이 올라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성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유 교수가 그때 지역주택조합 얘기한 거 그런 거보다는 여기가 지금 이렇게 안 좋아 보여도 이 일대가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바뀌거든.
어, 어, 음.
그러면 이쪽에 투자하는 게 낫지.
아, 그럼, 그거 뭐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나?
1구역을 사게 되면은 좀 많이 걸리고, 2구역, 3구역은 조금 더 빠르고.
예, 예. 거기 아직 접수를 안 됐는데?
아니, 2구역, 3구역은 조합 설립 다 되고 사업승인 관리처분 뭐 이런 지금 상황이고.
아, 아. 아, 근데 이런 쪽의 지식들은 참 이게 모르는 사람들은 전혀 모르는 분야라고, 이게.
잠깐만. 내가 예전에 여기 무허가를 샀는데 찾기가 참 힘들어. 골목이 비슷한 데가 많아가지고. 여긴가? 아, 여긴 것 같은데 왠지. 여기다.
이거야?
이거 들고 있어 봐봐.
어, 어,
나 찍으면 안 돼.
어.
이게 열리나 한번 봅시다. 우리 집이 맞는지. 열리네.
열리네, 열리네.
야, 이걸 바꿔야 되겠다. 이거 누가, 이게 지금 공실이거든. 자, 열어봅시다.
어.
자, 무허가 건물 한번 봅시다.
야, 이게 사람 살던 집이야.
진짜.
여기가 이 서울대가 가까웠잖아.
응, 응.
서울대생이 여기서 살았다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살 때 여기 세입자가 나가고 부동산에서 물어보는 거야.
음, 음, 음.
세입자 새로 맞출까요? 하는데 내가 그냥 공실로 놔두자 그랬어.
아, 왜?
<laughs> 너무 꺼졌잖아. 안에 화장실도 없어.
아, 이게 또 고쳐줘야 되니까?
그리고 뭐 월세 잘 내겠어.
화장실 없으면 어떡해?
이거 신기하지, 그지? 이 문을 내가 옛날에 열어놨는데 이게 닫혀있네? 열린다. 와. 전기가 나가가지고 당연히 안 들어오지. 여기 막 책들이 있어. 사전도 있고.
어, 진짜 깨끗하네, 안에는.
사람 살던 데니까.
얼마나 됐는데, 산지?
어? 몇 년 됐어, 이거.
진짜? 지금 몇 년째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어? 그렇지. 야.
근데 이거는 그러면 땅이 없는 거야? 뭐가 없다고?
응?
땅이 없다고?
이 땅이 없는 거야.
그래도 안에는 깨끗해?
그래도 내가 내 집을 찾아올 수가 있네. 자, 잠그고 갑시다.
대박이다. 아까 저기네. 저거 지나온 길 저기네.
뭐. 이거 언제 와서 좀 바꿔놔야 되겠다, 이거.
누가 들어와서 뭐 할까봐?
열쇠를 하나 더 가져왔으니까 하나 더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낡아서 소용도 없겠다, 이 자체가.
그러게.
그치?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야.
자, 가봅시다.
야.
그러니까 이 무허가라는 게 이런 거야. 여기 안에 잠깐만 가보자. 아, 갔다 가보자. 우리 왔던 길 같네?
그래, 아까 일로 지나왔잖아, 일로.
아, 그랬어?
어.
우리 집에 지나왔구나, 아까. 아, 그러네. <laughs> 일찍 왔었네.
어. 일로 왔었어. 일로 쭉 갔었어. 저거 깨진 거.
그러네, 그러네.
아저씨 지나가지고.
아, 이게, 이런 무허가가 7평에서 8평 그 정도 되는 거야.
응. 아. 원룸이네, 원룸.
화장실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음.
그래서 이 동네는 공중 화장실이 많아.
아, 거기서 해결하는구나.